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일동제약이 예, 세무조사 착수했다는 뉴스로 인해서 지금 시간외 하한가가 갔는데요. 우리 요거 한번 내일장 분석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예, 여기 오셔서 홈에 오시거나 아니면 커뮤니티에 오시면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악재죠. 예, 세무조사 악재가 나왔는데 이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 뭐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이거 내일장 어떻게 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여러분들 요거 공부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주가가 예, 올라가다 내려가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건 여기서 매수를 했건 예, 이 지점이 오면 우리는 어떤 고민이 생기죠? 매도 고민이 생기고 하나는 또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요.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희한하게 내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거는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일동제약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좋아하는 게 뭐지? 장대양봉. 장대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장대양봉의 고점을 긋고 장대양봉의 절반을 긋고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예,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다가 이런, 이런 식의 흐름이죠. 이렇게 예, 지지하면 반등, 예, 이런 흐름이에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주가는 급락으로 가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주가의 위치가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좀 추세를 지켜보셔도 돼요. 추세를 지켜보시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고, 만약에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으로 예, 매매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이제 분석을 해야겠죠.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겠죠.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에요. 기준이 되는 봉. 그러면 여기에 절반을 긋고 여기 절반을 그어야겠죠. 우선은 오만 구천 원 정도, 예, 오만 구천 원, 오만 천오백 원, 예, 오만 구천오백 원, 오만 천 원을 다 주봉에 긋겠습니다. 오만 구천오백 원, 오만 천 원, 오만 천오백 원 그을까요? 그냥 이렇게 그을까요? 볼까요? 예, 이렇게 그을게요. 자, 주봉에 갔어요. 주봉에서는 딱 여기가 절반이죠. 여기서 삼 번을 이탈을 했어요. 자, 그럼 이거 일봉으로 다시 가세요. 오만 구천오백 원, 오만 천오백 원, 오만 구천오백 원, 오만 천오백 원 이렇게 그세요. 딱 걷어요. 결국은 이 종목은 여기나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다 이탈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중요한 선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즘 방송 드릴 때 이십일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예, 이십일선은 중단기 추세를 보여줘요. 이렇게 이십일선 상승 추세에서는 보면 반등도 잘 나와요. 그렇죠? 우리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이게 맞아 일 번, 이 번, 삼 번 위치 안에 있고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면 이렇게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하락 추세일 때는 여러분 반등이 안 나와요. 보세요. 이십일선이 하락 추세일 때 추세 자체가 꺾였을 때 어때요? 반등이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이런 데서 누, 매수하고 싶어요. 갈 것 같으니까 매수를 하는데 절대 안 돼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지 않고서는 매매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 한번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십일선 이렇게 급등으로 가기 전에 보통 윗꼬리가 많이 나와요. 이런 윗꼬리. 자, 윗꼬리가 여기 왜 나올까요? 자, 여러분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자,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앞에 매물대를 체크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를 체크해서 만약 매물대가 없으면은 당연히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겠죠. 하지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윗꼬리를 이렇게 마감을 한 거예요. 윗꼬리를 마감을 하고 결국 뭐다? 여러분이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사람이라면 핸들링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 여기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희망을 줘서 여기서 사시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좌절감을 줘서 다시 아래에서 사는 게 좋겠어요? 맞아요. 좌절감을 줘서 아래에서 사는 게 나아요. 이런 게 패턴이에요. 결국은 이게 기준이 되는 부분 맞는데 이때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이 장대 양봉이, 장대 양봉이 꼬리를 잡아먹을 때 그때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럴 때는 여기다 기준선을 하나 걷고, 예, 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봅니다. 한번 보죠. 자, 여기가 매수 타임. 이건 바로 갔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가는 경우는 없는데 이건 바로 갔어요. 그러면 이때 매수 타이밍을 들어가셔야 돼요. 이때가 조정. 조정을 바로 갔기 때문에 이때가 이 장대 양봉 나왔잖아요. 이때 들어가셔야 되고 손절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시 내려왔어요. 내가 매수를 못했다면 손절하셔야 돼요. 이게 희망을 줬다 희망을 한 번 더 뺏는 거죠. 예. 그리고 다시 매수 타이밍이 왔어요. 그럼 이때 또 다시 매수를 하시면 돼요.
결국, 결국 나오죠. 결국은 한 번 더 겁을 주는 거죠. 이렇게 겁을 주고 가요. 윗꼬리가 나오면 굉장히 좋은 방향성이 나오. 보통은 이, 삼 개월 정도 나오는데 이건 빨리 간 케이스예요. 자, 이제 최근으로 와서 자, 기본적으로 이제 악재는 나왔어요. 예, 오만 팔천 원 시간의 하한가가 여기 정도 돼. 여기, 여기 정도 되죠. 그러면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이 세무조사가 뭐 뉴스의 강도도 따져봐야겠지만 어떤 뉴스일지 이, 이런 부분부터 보시긴 하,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세무조사가 들어오면 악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 리탈하면 여기까지 열어놔야 돼요. 결국은 뭐다? 우리는 이 종목이 무조건 매수를 하는 게 안 돼요. 첫 번째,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첫 번째, 무조건 하락한다고 매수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하락이 진정되는 걸 기다려야 돼요. 하락이 진정되는 걸 기다리려면 맞아요. 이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작아지잖아요. 하락을 하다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요. 예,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음봉의 크기가 작아지고 이제 이십일선이 꺾이겠죠. 예, 꺾이고 예, 다시 횡보를 만들어야죠. 세 번째, 횡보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이십일선이 평행으로 가면서 다시 이제 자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종목이 너무나도 큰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십이월부터 거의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염려가 되는 거죠. 추세 자체도 추세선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세선도 굉장히 잘 만들었죠. 이렇게. 이렇게. 결국은 여기도 이제 이탈을 하고 결국은 여기도 이탈을 한다. 그럼 점점 점점 하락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종목이 빠진다고 추가 매수를 할 게 아니라 하락이 진정되는 걸 첫 번째 확인을 하시고, 예, 그 다음에 자리를 잡아가는 걸 보셔야 돼요. 그래야 되시지 무조건 하락한다고 매수한다, 하락한다고 매수한다. 만약에 계속 하락하면 어떡할 건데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관망하셔야죠. 뭐 어떡해요. 관망을 하시고 어느 정도 뉴스에 집중을 하시고, 그리고 일동제약의 주 테마 있잖아요. 주 테마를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악재이기 때문에 예, 하락은 불가피한 상황인데 그 하락의 폭이 어디까지인지, 결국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된다. 근데 여기도 이탈을 하면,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기준이 되는 부분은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 고점 절반 대략적으로 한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도 열어 놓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한번 여러분 예, 좀 안타깝죠. 뭐 솔직히 이런 뉴스가 나올 줄 우리가 알았겠어요. 몰랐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까지 확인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 바라고요. 예, 너무 추가 매수라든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확인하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일동제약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